직관계의 최고봉인 와, 우리 곽지혁님. 일단 손흥민 선수를 만나려면 어떻게 조금 해야 됩니까?
제가 제일 추천드릴 수 있는 방법은
그럼 여자 축구도 직관을 가야 되지 않습니까?
약속합니다. 진짜 와요? 약속.
근데 저희 프로그램이 이번 편 찍고 없어질 수도 있어가지고. <laughs> 자기가 못했다 생각한 사람 나갑시다. 저희가 얼마 전에 구 직관의 신을 만났다면 현 직관의 신, 예, 축구대장, 야, 곽지혁님을 또 모셨습니다. 아, 박수. 아, 예, 일단 본인 소개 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축구대장 곽지혁 채널의 곽지혁이라고 하고요. 소개를 그렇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한데 열심히 축구 직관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
아, 원래 그럼 축구를 되게 좋아하셨어요?
네. 방금 저랑 이제 축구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저는 보는 걸 참 <laughs> 좋아했어서
네. 차는 것도 동네에서 잘만해요. 뭐 국가대표를 부를 <laughs> 제가 사실 이렇게 메시지를 받아가지고 오늘 왔는데 저의 축구 실력은 어땠습니까 좀?
오늘 양상국님이 없었으면 금방 끝났을 거예요. 네. 너무 잘하셔서 제가 그 예전에 동영상도 많이 보고 그 TV에 나오신 것도 봤었거든요.
아, 네. 아, 감사합니다.
골키퍼를 너무 잘하셔서 골키퍼라도 뭔가 좀 정말 제대로 된 고등학교 때 이제 유럽에 가서 직관을 하게 되고 나서 그 뒤로 정말 꾸준히 돈 모아서 계속해서 다녔던 것 같아요.
예. 네.
그러다가 이제 뭐 일도 유럽에서 여행 가이드 일을 하게 돼서 또 많이 보러 다니게 됐습니다.
아, 예. 그럼 직관의 묘미 뭐가 있습니까?
TV에서 보는 거랑 직관은 정말 많은 차이가 있는데 경기장을 직사각형으로 봤을 때 이제 가로 긴 부분에 보통 많이들 앉으시는데 골대 뒤가 정말 재밌거든요.
네네네. 예. 우리 왓포드 경기가 골때리인데.
두 번째는 TV로 봤을 때는 잘 못하던 선수가 직관에서 보면 정말 잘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 아, 카메라 안 잡히는 부분에서, 예, 예.
안 잡히는 부분들을 많이 볼 수 있어서 그런 부분들도 너무 좋고
예. 생각보다 지금 현장에서 와서 봤을 때, 윙크스가 너무 잘해요.
투지 넘치고 부지런하고.
예, 진짜 열심히 하고 팬들 입장에서는 좋아할 만한 플레이를 안 보이는 데서 진짜 열심히 해주는 것 같아요.
그게 저는 제일 좋아요. 홈팀 좌석에 앉아있을 때 골이 들어갔을 때 그 열광하는 환호성.
아, 그 환호성, 아. 이 열정이 종교적인 느낌이 다 달라요. 아드레날린이 내가 안 붐비려고 해도 안 붐빌 수가 없어요.
그쵸.
아, 첼시 아스날.
첼시 아스날은 골대 뒤면 정말 재밌죠.
첼시 아스날. 아, 예.
쉐드엔드라고 하는데 거기는 응원 열기도 굉장히 완전 홈팬들이고요.
완전 홈팬들 쪽에 있으면, 예.
그러니까 일단 90분 동안 앉을 수 없습니다.
아, 아.
앉으면 혼나요. 뒤에서 이렇게 너 빨리 일어나라. 선수들 뛰고 있는데 너 뭐 하는 거냐.
아주 열정적인 친구들입니다. 예. 앉아서 보는 사람이 없어 여기는. 아, 그 우리 직관계의 최고봉인 와, 우리 곽지혁님. 근데 저희는 지금 사실 직관을 이제 조금 준비 중인데 1차 목표가 손흥민을 어떻게든지 저 카메라 감독님의 앵글에 담아라라는 우리 1차 목표거든요. 일단 손흥민 선수를 만나려면 어떻게 조금 해야 됩니까?
제가 제일 추천드릴 수 있는 방법은 훈련장에 죽치시는 게.
아, 훈련장. 아, 죽치시는 게.
예.
아.
보통 경기 전날이나 경기 다음 날은 훈련이 있거든요.
네네네.
그때 아침에 가시는 게 제일 좋아요. 아침에 출근해서 훈련 끝나고 나오면서 사인들 많이 해주는데.
누구지? 누구야? 루카스 모라. <laughs> 모라. 아니 근데 모라 비니 쓰니까 더 못 알아보겠네.
오, 에릭센!
오!
에릭센! 에릭센!
오!
에릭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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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흔드는 거 찍었어?
대박.
이거 찍어! 오늘 저는 먼저 연락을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이 인연이 사실 이제 우리도 촬영을 갔을 때 만날 수도 있잖아요, 영국에서.
그럼요.
그럼 영국에서 예, 이렇게 한 잔이라도 하는, 예, 또 저 말고 조금 이제 떨어지는 형 한 명 있거든요.
네. 맥주 한잔 좋습니다.
<laughs> 그 형님이랑 같이 예, 꼭 영국에서 우리가 한번 인연을 영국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영국에서 뵙겠습니다.
아, 곽지혁 화이팅!
화이팅!
<laughs> 화이팅!
직관의 힘! 화이팅!
아, 하기 싫으면 하기 싫다고 하고, 예, 욕하고 그냥 보내도 됩니다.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네, 오늘 정말 영광스럽게도 우리 여자 국대팀이랑 이렇게 축구를 찼는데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인천 현대제철의 임선주 선수입니다.
아, 박수. 너 박수 쳐 카메라 내려놓고 빨리 국가대표 선수님 모셔놓고. 아, 오늘 사실 축구를 차면서 저희 실력은 좀 어땠습니까?
많이 막아주셔서 저희가 좀 질 뻔도 한 것 같아요.
그렇게 썩 잘했다는 표현은 안 하시네요. 아, 저희가 이번에 손흥민 선수 경기를 보러 가는데 혹시 손흥민 선수 친분이 좀 있으신가요?
이름만 알아요.
아, 이름 많아요?
네, 손흥민 선수 말고 다른 선수들은 아는데.
서로 막 사이가 안 좋고 그런 건 아니죠?
아니요, 저는 아니에요.
저희가 가서 약간 영상 편지를 좀 보내려고 하는데 국가대표를 대표해서 영상 편지 한 번만 좀.
네. 저도 직접 경기 봤는데 너무 잘하고 있고 볼 때마다 놀라운 경기를 보여주는 것 같아서 대한민국 사람으로서 자랑스럽고 앞으로도 응원 많이 할 테니까 더 좋은 모습 보여주고 저희 나라를 더 빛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그럼 여자 축구도 직관을 가야 되지 않습니까? 예, 저희가 그러면 이제 여자 축구팀도 직관을 가서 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약속합니까? 진짜 와요?
약속.
약속.
언제 갈까요?
저희 개막전에 와주세요.
개막전 때?
네. 아직 일정 안 나왔는데 아마 3월 말이나 4월 초에 나올 것 같아요.
5, 3월 말? 예. 제가 확실히 약속할게요. 근데 저희 프로그램이 이번 편 찍고 없어질 수도 있어가지고. <laughs> 아, 가슴이. 저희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약속?
약속하죠?
네, 약속하겠습니다.
이렇게 우리 여자 축구 대표팀 응원해야 돼요.
알겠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우리 항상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컨텐츠 좀 잘 돼가지고 진짜 직관 갈 수 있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게 실제로 봐야 재미있다는 걸 사람들이 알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좀 널리 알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저희가 다음에 여자 축구 직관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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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영광입니다. 아, 영광입니다.
아닙니다.
아니 근데 여러분들 웃긴 게 하나 있습니다. 인천공항을 출발하면서부터 전민기 씨, 뭐 저희의 앞에 방송을 보신 분들은 캐릭터를 좀 알 건데 전민기 씨를 아는 사람을 한 명도 만난 적이 없었는데, 아니 지혁이가 민기 형은 오늘 우리 출연자인지도 몰랐잖아 사실.
몰랐죠.
근데 보자마자 전민기 씨 아니에요 이러더라고.
전민기 아나운서님, 예.
어떻게 아는 거예요?
아, 저 원래 그 팟캐스트에 제가 관심이 엄청 많아서 이것저것 엄청 듣는데 거기 많이 뵀어요.
아, 그러니까 그럼 오케이, 알고 들은 거 좋아.
네, 이것저것 해서.
근데 좋아했던 팟캐스트예요? 아니면 그냥 들었던 팟캐스트예요?
아,
예.
자, 오늘은 드시고 싶은 거 마음껏 드시죠.
아, 마음권요? 예, 저희 삼겹살 맛집이라는 <laughs> 소문이 들리고 5인분만.
5인분이요?
예, 일단
아니, 양념 삼겹살 하실 거예요? 아니면 삼겹살?
그냥 삼겹살. 예. 하고 뭐 또 뭐 그 고기 먹고 조금만.
아, 우선 고기 먹어.
김치 양이 얼마나 돼요?
김치를 여기 가서 사서 오면 안 되죠. 짱은 예, 죄송합니다. 예.
아니에요.
물은 돈 안 내죠.
그러니까 탭 워터라고 수돗물로 이렇게 바로 탭에서 나오는 거는 돈이 안 들고요.
안 되는 걸로. 예.
아니, 스틸 워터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야, 소스 우리 다 핥아먹고 가자 다.
직원들 있을 땐 그런 얘기 하지 마.
아, 미안.
없어 보이게. 아, 진짜.
여기 그 손흥민 선수가 되게 자주 오는 맛집으로 유명한데 여기가 또 그 항상 식사하시는 자리예요.
이 자리, 아, 손흥민 자리래. 내가 사실 우리 프로그램에서 그 썰을 안 풀었는데, 원래 형이 또 이제 흥민이랑 조금 이제, 근데 이제 이게 여기서 참 사실 이게 말이라는 게 좀 무서우니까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흥민이가 이제 워낙 올드스타로 가니까, 그러니까 서로 이제 한 2년, 3년 이제 연락이 조금 이제, 근데 이제 거기다 대고 이제 애가 너무 잘 나가는데 나도 이제 형으로서 또 이제 막 또 하기가 사실 이제 연락이
아는 사이세요? 아, 그쵸.
그래, 맞아.
끊겼으니까.
그럼 불편하죠.
근데 항상 한국 오면 이제 같이 밥 먹고, 그리고 한국에서 풋살 같이 차고,
와, 풋살도 찼었어?
아이 또 내가 또 형 이거 손흥민이랑 같이 공찬 거 봤나? 대제야. 형 뭐 이렇게 있으니까 뭐 런던 지하철 저스밥처럼 보이냐? 맞나? 잡밥인가 뭐 있더라고.
아,
Shark Farm.
초크밥.
척팜. 네.
근데 발음이 뭐 this is station 셔밥 이러더라고. 형 런던 지하철 아니다. 어? 셔밥으로도 보이냐 임마? 참 멘트 잘한다. 아, 형 능력에 비해서 잘 안 된 거지.
양상국 씨 아까 오늘 육회 하나 서비스.
와, 저 뭐 포옹이라도 어머, 저 나가면서 뭐 해줄 수 있는 거 다 해줄게요. 손님들이 혹시 사진 찍고 싶은 사람도 없죠?
와.
예. 사진 찍으실래요? 사진 찍으실? 아, 예, 아우 좋습니다. 예, 예, 아우 제가 사진을 네, 대장 잘 찍어라. 예.
아, 죄송합니다.
찍어보겠습니다. 네, 네, 각도에 선생님.
와, 이렇게 대단하다.
하나, 둘, 셋.